들어와.
어디요? 어, 안녕하세요.
마인크래프트 가자.
어, 미.
내 이름은 희선 탐정이죠. 난 탐정이네.
아, 아, 네, 탐정님.
난 탐정이야.
아, 탐정님. 아, 탐정님. 아, 네, 탐정님 때리시면 안 되죠.
음, 조용히 해, 조금. 조금만 조용히 해. 우리 그때처럼 또.
탐정과 희선.
난이 또.
먼저 가십시오.
희선, 나는 오늘 기철증을 칠 거라, 둥지들이. 음, 유튜브에 기철이 패드립 쳐봐.
아, 네네. 이따 빨리 갑시다. 자, 먼저 갈게요.
연예인 소리에 내 몸을 주성원 같다 했어.
아! 오, 아!
내가 누구랑 대화하는지. 오토바이를 타고 가.
사망했어요.
야, 잠만, 우리 이런 미친놈. 아, 진짜.
왜 이렇게 해요? 그거 그만 캐면 되는데.
쏙, 쏙, 쏙.
아! 그래서 그러면 되지.
후후, 다 갖고. 내가 여기, 어, 내가 어디 왔냐고?
아!
바로 대머리 기영이의 집이지.
어후, 자.
하하, 역시 넌 탐정이야.
지영이, 희선이, 지영이 집? 여기가 지영이 집인가?
야, 네가 기영이해.
응?
비켜. 야, 대머리 기영.
나이, 당신은?
하하, 나를 알고 있는 건.
누구세요?
그건 상관없고. 네 형 어딘지, 어딨냐고?
내 기철이 말인가? 원한다면 주지. 찾아라. 그곳을 두었, 그곳에 두었다.
그래서 어딘데?
여기에.
작품명 기영의 첫사랑. 어, 점프맵인가? 점프맵인가?
형을, 형을 보고 싶으면 이 점프맵 해봐라. 예!
점프맵인가? 깨기 힘든군. 점프맵인가?
물론 잔디는 캐야 된다.
캐 만든다. 솔 망했다.
나처럼 해야지.
물 깨버렸네? 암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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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탈출, 내가 폰이 고장나서 별로 못했는지 점프맵 실력이 많이 줄어들었더라.
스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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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완, 아이씨! 빨리 와라, 빨리 와라, 희선아. 아씨, 여기서부터 어렵다, 희선아. 알겠나?
아니, 난 탐정이라서 잘한다네.
예! 아이씨. 아니, 여기서부터 어렵다고!
아니, 난 탐정이라네.
너 탐정이냐?
난,
아이씨.
난 탐정이라네. 난 탐정이라네. 난 탐. 잠만 버그 쓰는 거, 버그 금지. 내려가셈. 버그 금지.
네, 네.
어떻게 갔노? 이건 되게 어려운 건데.
난, 난 탐정이다. 난 탐정이라고. 어, 이겨.
나 이제 내가 간다. 어?
<laughs> 난, 어.
<laughs> 오잉? 난 다시.
난 탐정이라네. 수로 못 깼다네.
담장이라면 이 정도는 아씨 죽겠다 이거.
아, 못 깼다네.
자, 희선아 빨리 가라. 형이 기다린다.
여기서 다시, 어, 못했다네.
내가 시범 보여주지!
이거는 깰 수 있는 거 맞냐?
내가 시범 보여주마. 간다! 오씨, 야!
어, 어, 아,
간다! 씨, 오씨.
어, 어.
어쩔 수 없다. 우리 버그를 쓸 수밖에 없다.
아니다. 우리는 버그를 안 쓸 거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 참, 잘못 뛰었어.
Super good, good. 어, 사망을 이기려는데.
땅에 너무 세게 떨어졌단다. 어, minecart 주었는데. 어? 근데 고탄력 점프, 어?
따라따따, 따라.
고탄력 점프.
응, 개꿀. 아야, 좀 걸어.
걔는 근데 고탄력 점프. 깼다.
아니, 다시, 여기까지 오다니.
깼다, 깼다.
근데 다시 또 떨어졌네.
고탄력, 어? 어?
축하영. 아, 오.
고탈, 어?
못하냐, 개꿀.
고탄력 점프, 어?
뭐게 똑같은 소리 하네. 이야,
고탄력, 어?
날 때리다니.
대, 이제,
알겠다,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안 때릴게.
그렇지. 고탄력, 어?
이 정도는 해야지.
고탄력 점.
못 달려, 점! 아이씨, 너 때문에 떨어졌잖아.
이거는 버그를 쓸 수밖에 없나?
어, 그래.
깼다!
이게 이걸 버그를 썼잖아.
떠든?
어이? 아씨, 아, 자, 또 죽겠다.
음, 음,
슈퍼 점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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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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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엣, 넷, 엣, 아이,
읽어, 기영아.
응.
어, 오, 당신 힘이 세네. 제이의 장미란이 될 생김이 없나?
나는 이미 북한의 김대지 경호원이어서. 기철둥지 어디 있는지 나 말해.
쳇, 이런 인재를 놓치는 게 아쉽군. 기철이는, 기철이 형은, 기철이 형 집에 있어.
그렇군, 고맙다. 그럼 바이. 그럼 오토바이 타고 가볼까? 이건 뭔가요? 아, 으아,
어?
아파, 아파.
어?
우와. 잠시만, 나 점프를 처음부터 다시 깨야 되는데 이거 심했다. 이거 이거 심했는데. 이거 심했는데.
뭐하나 빨리 안 오고. 자네 뭐하나?
아? 점프맵 다시 깨야 돼?
빨리 온나?
나는 점프맵 잘하기 때문에 금방 간다.
오케이,
봤냐? 나의 클... 어우, 우, 우와, 아, 까비. 뭐냐? 니 지금 무슨 짓 하고 있냐? 뒤져버린다. 에? 니 나쁜 짓 하며 뒤지는 거 알지?
아니, 몰라. 그런 게,
진짜 몰라. 진짜 몰라. 진짜 몰라.
<laughs> 진짜 몰라.
그러면 나는 탈출맵, 아, 점프맵을 깨서 너에게로 간다. 조금만 기다려라. 이기영, 조금만 기다려. 얘 지금 버그를 쓰고 있는 것 같은데.
기철아, 빨리 와.
내가 기철이라고. 너가, 난 기영이가 아닌데.
아, 기영아, 빨리 와. 아, 희선아, 빨리 와.
정신력이 똥인가? 안녕.
안녕, 희선아. 이거, 이거.
뭐야, 암호가 걸렸잖아. 요런 것쯤이야. 음,
이거 부시라는 거 아닐까?
제작자 이름은? 모르는데, 제작자.
딱지!
딱지?
응.
딱지? 아니잖아.
으아!
어쩔 수 없어.
그냥 문을 부시죠.
얘 코딱이었습니다. 얘 코딱.
코딱이네. 아, 읽어야지.
해라. 해라.
비켜봐. 아니, 너는?
기철이. <clears throat> 야, 안 보이잖아.
알겠어, 알겠어.
기철이 너 내 아키, 아킬레스 건을 받아라.
해라 빨리. 아 맞네. 호황에 단서를 둔다. 해라.
라면도 못 먹은 인, 에이씨. 내 인생 이렇게 끝낼 수 없다. 점점. 기철이는, 기철이는 희선이에게 기스 뽀뽀를 <laughs> 했다.
안돼.
기철 엄마여, 사라져라.
내 아버지를 죽인 원수 지옥 끝까지 따라가겠다.
여기 세이프 아래.
으아.
으씨.
야 빨리 읽어.
세이프 해야지 일단.
읽어 읽어.
아씨, 알겠어. 아씨.
읽으라고.
알겠어. 음, 아씨. 힘든 전투였어.
시간이 지나. 와 무섭다 무섭다 무섭다.
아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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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으아, 으아.
용암에 빠졌습니다.
괜찮아, 세이브가 돼 있거든.
아씨, 씨, 씨. 시트! 시트! 괜찮아, 세이프가 되기 때문에.
짝짝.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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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야, 씨!
안 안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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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야, 뭉쳐나 그런 애들 오면 시켜줄 거야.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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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알아. 살짝, 살짝, 살짝.
야 이거 지그재그 대박인데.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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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뭐라, 임마.
으아 뜨거라. 살짝 살짝. 으아 으아 으아. 물이 없어.
어?
어
깼다!
어떡해.
이공일오 희선 기철이네 집.
아 잠만. 내가 읽어야지. 잠만 내가 읽어야지.
깼다!
내가 읽어야지. 내가 읽어야지. 내가 읽어야지. 야, 나, 나 금방 간다.
희선아, 뭐하고 있니?
야, 일 분만 기다려.
일 분 못 기다리는데.
왜?
귀찮아.
기다리면 기다려. 어, 뜨거. 아, 뜨거. 뜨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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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희선아, 괜찮니?
어, 괜찮아. 난 지금 아주 열심히 가고 있어.
이렇게 <laughs>
어. 아, 아, 넌 니 때리면 뒤진디.
희선아, 빨리 와.
니 때리는 순간 뒤진디. 안 돼, 뜨거워.
용암에 빠지면 알지, 녹는걸. 가, 읽어.
빨리 읽어.
어, 이공일오 희선이 기철이네 집.
여보, 우리도 이제 애를 가졌어요.
그래.
애야, 엄마 해봐.
아기.
아니, 이건 우리 아버지 목소리.
희선아, 너희 아기로 환, 환생했단다.
아버지.
그렇게 희선 기철 아기 아버지는 행복하게 살았다고 한다. 해피엔딩. 패트릭 뒷문의 뒷문 이야기.
부수세요.
오잉? 오!
The end.
자, 다른 맵 깔아봐.
알았어. 잠만 영상 좀 끄고.